구독과 좋아요! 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재관둥이가 찾은 이곳은 어디냐면요, 어, RC카 바디를 만드는 숨은 고수가 있는 곳에 왔습니다. 이름이 제이케이알씨라고 하는데요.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제가 먼저 살짝 보고 왔는데 입이 딱 벌어졌습니다. 놀랄 준비하고 따라 들어오시죠. 똑똑똑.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JKRC 왔습니다. 오늘 자기소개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케이알씨를 혼자 운영하고 있는 김지욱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일단은요, 제가 오늘 너무나 놀란 것도 많은데 하나하나 소개를 해주기 전에 여기가 이제 언제 오픈을 했는지 뭐 그것도 궁금하고 어떻게 해서 또 일을 하게 됐는지 그것도 궁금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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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삼월이면 이제 만 사 년이 되고요.
사 년이요?
네. 알씨도 시작을 했는데 기왕 이거 하는 거 바디를 만들어 보자 해서 처음 했던 거죠, 제가.
네. 그렇군요. 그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근데 잘 떨어지게 잘 나왔습니까? 어땠습니까?
출력이랑 이런 건 잘 됐는데 디자인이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었죠.
네.
좀 디테일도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수정에 수정을 거듭했었죠.
그래서 아, 일단은요, 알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나하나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요 모델부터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여기 지금 요 모델 같은 경우는 랜드로버는 랜드로버 카멜 트로피 맞죠?
예.
산을 갔다 오신 거죠? 이 차는?
일부러 이제 진흙에 담갔었죠.
담갔어요.
예. 그리고 닦지를 않았죠.
요거 안에는 뭐예요? 샤시는?
에스씨엑스 텐 원이요. 그러니까 구형 샷시죠.
아, 엑시얼 거?
예.
어, 그걸 하나 갖고 이걸 만드셨고, 뭐 디테일한 그림 보면 여기 와이퍼가 왔다 갔다 하는 자국까지 이것도 만들어 놨어요.
예.
이렇게 딱 자국을 만들어 놓으니까는 훨씬 디테일하게 또 아주 멋있게 잘 보입니다.
예.
밑에 건 험머, 험머네, 험머네, 험머.
네. 네.
이것도 만든 거잖아요.
예.
근데 이거 완전 기성품 같아요. 이야, 이... 잠깐만, 그러면 요게 다 사장님 차죠?
<clears throat> 그쵸.
샤시가 벌써 지금 있는 것만 세 대를 갖고 계시네. 같은 것만.
네. 근데 <laughs> 너무 구형이라서.
아니, 뭐 뭐가 중요해요?
<laughs>
뭐 얘도 뭐 다 잘 가잖아요. 그래도.
예.
요 밑에 있는 바디는 뭔가요?
이거는 재작년엔가 그 볼링거라고 그 세계 최초 백 퍼센트 전기 오프로드로 나온 차예요.
네. 네.
뭐 올해 이제 출시를 한다는 얘기는 들은 것 같은데 그것도 그냥 똑같이 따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만들어 보신 거예요? 잠깐 되게 투박하게 생겼는데 어떻게 보면, 아, 그러니까 전기차라고 하니까는 또 그것도 이해가 되네요.
실제 디자인이 이래요. 예. 그 사실 이거 지난달인가?
네.
여기 씨이오가 이거 갖고 싶다고 제 거 영상 봤다 그러면서 연락이 왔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뭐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이거는 딱 한 대만 만들고 그 다음에 판매도 안 했어요.
아, 그렇죠. 이것도 실차가 나와야지 또.
그거보다 너무 힘들어서 이거 다 핀 다 직접 박는 거거든요.
아! 우리
이백사십 개인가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거 안 할 수가 없는 게 저게 포인트라서.
이 차가, 실차가 대단하다.
네.
와. 그래서 여기 사장님이 탐낼만 하네요. 자, 지금 요거 갖다가 놀라기 아직 멀었고요. 이쪽에 있는 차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갖고 계신 것 중에 여기서 최근에 만드신 건 뭐가 있나요? 가장 최신이에요.
어, 이 중에서 제일 최근 이 폰이요.
폰이가 제일 최신입니까? 이게 언제, 언제인 겁니까?
예, 예. 이게 지난 한 팔월쯤 아마 완성이 됐었어요.
그래요.
칠월, 팔월? 예.
이거 살짝 들어봐도 됩니까?
네.
우와, 얘가 포니 픽업입니다. 이거 저 어렸을 때 요거 막 돌아다니던 거 기억이 나는데, 현대 충남 팔십에 자 팔이이이공, 이게 뭐 의미 있는 번호인가요?
아니요, 그냥 인터넷 돌아다니는 거예요.
<laughs> 그랬어요?
<clears throat>
이야, 아 근데 나 요거 가는 게 진짜 아기자기한 맛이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이거는 랭글러인가요?
예. 예.
요거는 근데 랭글러는 기성품도 많이 나와 있지 않아요?
제가 만들 당시만 해도 그게 단종이 됐었어요. 이미 한참 전에. 그래서 그 돌아다니는 바디를 사람들 사서 구했는데 그 당시에도 막 삼십 정도 했었어요.
네네네네. 아, 그 바디가요?
그거 말고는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네네네.
기성품 바디가.
네네.
그래서 저도 있는, 어쨌든 그게 있으니까.
네.
그래서 저는 원래 만들 생각이 없었는데 하도 이것도 해달라고 해달라고 해서 만들었는데 솔직히 재미를 많이 봤죠.
요거 재미를 많이 봤어요?
예. <laughs>
요거 얼마입니까? 요 바디는 이렇게 되면
지금 이거는 뭐 차체까지 다 하면 한 이백오십 정도 돼요.
차체까지 다 하면은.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요, 저희가 들어오자마자 뒤쪽에 아주 놀라운 기계가 네 대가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걸 한번 이쪽으로 가서 한번 또 보여주시죠. 이게 바로 그 쓰리디 프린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여기 네 대가 있어요.
바디를 하나를, 한 대분을 뽑으려면은 대충 한, 대략 봤을 때 한 백 시간 정도 걸려요.
네. 백 시간이요?
그리고 파트도 뭐 작, 작은 것까지 다 합치면 한 백, 백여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 다 나눠서 이제 출력을 하는 거죠.
네. 네.
예.
그러면은 백 시간이면은 이십사 시간이라고 치고 해도 사 일이 넘는다는 얘기네요.
네 대를 돌리면 이틀이면 나오죠.
이틀이면 나오는군요.
예, 예, 예. 보여드릴까요?
어, 이거 뭐 하루 중에 이렇게 열어도 돼요?
예, 괜찮아요.
아, 그래요? 지금 지금 영 점 몇 밀리씩 올라가는 겁니까, 얘가?
이거는 영 점 이오 밀리미터로 제가 맞췄어요.
영 점 이오 밀리미터요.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아니고 영, 영 점 이오 밀리미터씩은 하루에 이만큼씩 올라가는 거예요?
예. 영 점 일까지 할 수 있는데 어차피 이제 표면을 샌딩 할 거라서 영 점 일로 하면 시간이 두 배 이상 늘어나는 거거든요.
네. 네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적당한 값을 제가 찾은 거죠.
그런. 알겠습니다. 한번 돌아가서 요 모델까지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어, 요 모델은 뭡니까? 요거 완전 이쁜데요, 요거?
요거는 이제, 예, 벤츠 우니목인데 원래는 이 베드가 이제 그냥 트럭 베드가 있어요.
완전 핫하겠는데, 이거? 네.
근데 그걸 떼고 랠리 버전으로 제가 만든 거예요.
네네네네네. 어, 그래요. 얘는 뭡니까?
아, 요거 이제 배터리 여기 놔두고 그거 이제 가리려고 요거 또 출력한 거예요.
예. 아, 아, 그렇군요. 아, 얘는 배터리를 여기다 낄 수가 있게 돼 있군요.
네, 속에 공간이 없어서 <laughs> 그렇게 만들었어요.
아, 얘는.
네, 보통 이제 타이어를 실차랑 똑같이 꽉 물리게 하는 beadlock 휠을 많이 사용을 하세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래야지 타이어도 뭐 휠도 교체를 할 수가 있는데 출력은 이제 그 강성까지는 안 나와서 그냥 본딩식으로 했죠.
네. 아, 그, 아, 그럴려면 본딩으로 하든지. 근데 이거 타이어 어차피 본딩 한번 하셔도 거짓말 아니야. 이 타이어 다 달아갖고 못 쓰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습니다.
<laughs> 네.
그쵸? 가장 애착이 가는 차. 요거는 어떠, 어, 요거 한번 좀, 여기, 여기다 한번 놓고선
이건 이제 티알엑스 포 삼백이십사짜리 그 휠베이스 차체 올린 건데,
티알엑스면은 트랙스 그거 올라가는군요.
예, 예. 그러니까 에스씨엑스밖에 없었다가 티알엑스 포가 처음 나왔는데 저는 이제 바로 바디 떼버리고 이제 제 거를 올렸죠.
네.
그러니까 삼백이십사에 맞춰서 올리고 나서 판매가 엄청 많이 됐어요.
이게요. 이거 한번 위에 한번 열 수 있나요?
어, 속에 이거 진흙 들어갔다 와가지고 엄청 더러울 거예요.
네. 얘는 그, 어, 여기 써보면 또 있네요.
그 변속도 이 단 변속도 되고 diff lock을 풀었다 잠갔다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네네네네네네네.
디퍼런셜. 예. 그 재미가 매우 쏠쏠하죠.
쏠쏠하죠?
예.
아, 이거 사고 싶은데? 이런 거는? 제이케이알씨에 와서 아주 놀라운 사실을 너무 많이 접했습니다. 이런 시장이 또 있구나. 물론 이제 어, 있는 줄 알았지만 내가 몰랐던 시장이 또 이렇게 또 숨어 있고, 우리 재관둥이 앞으로는요, 어, 조금 더 이렇게 숨어 있는 분들 한번 내가 끄집어내서 여러분 앞에 딱 하니 보여주는 그런 자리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관둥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살까요 말까요? 여러분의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김경아 보는데? 재관둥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은 나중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